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스가랴 십사 장 이십 절 말씀입니다. 스가랴 십사 장 이십 절 말씀입니다. 그날에는 말방울에까지 여호와께 성결이라 기록될 것이라. 여호와의 전에 있는 모든 솥이 제단 앞 주발과 다름이 없을 것이니. 아멘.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은 스가랴서 마지막 부분으로서 마지막 날 이스라엘 백성과 남아있는 이방 민족들에게 일어날 일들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이 왕으로 등극하시는 그날 남아있는 모든 이방 민족들도 하나님을 예배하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을 보면 특이한 표현이 나옵니다. 그날에는 말방울에까지 여호와께 성결이라 기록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이 표현은 대제사장이 머리에 쓰는 관에 새겨진 글귀입니다. 그 글귀, 글귀가 뜻하는 바가 무엇이겠습니까? 제사장의 직분이 여호와 앞에 거룩하게 구별되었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그 거룩한 구별의 표시가 어떤 물건에 기록되어 있습니까? 말에 목에 다는 방울에까지 새겨져 있습니다. 말방울은 일상생활 속에서 사용되는 모든 물건을 대표하는 표현입니다. 말방울뿐이겠습니까? 하반절을 보면 여호와의 전에 있는 모든 솥이 제단 앞에 주발, 즉 제단 앞에 대접과 다름이 없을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제단 앞에 대접은 거룩하게 구별된 대접, 구별된 성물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여호와의 전에 있는 그 어떤 솥이라도 모든 솥이 거룩하게 구별된다고 말씀합니다. 결국 마지막 때가 되면 성전이든지 일상생활 속에 사용되는 물건이든지 모든 것이 거룩하게 구별된 성물이 될 것입니다. 이는 구약의 제사장만이 제사장이 아니라 하나님의 모든 백성이 거룩한 제사장의 삶을 살 것이라는 뜻입니다. 또한 우리의 삶의 모든 영역이 예배의 자리가 되고 예배의 도구가 될 것이라는 뜻이기도 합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으로 구약에 구별된 제사는 모든 성도가 제사장이 되는 참된 영적인 예배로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심판주로 다시 오실 그날 모든 민족이 예배자가 되고 모든 성도가 제사장이 되며 삶의 모든 영역이 예배의 자리가 되는 일들이 완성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마지막 때가 되면 모든 것이 거룩해질 것이라는 이 말씀은 이미 오신 예수님과 다시 오실 예수님 사이에 살고 있는 우리에게서 우리에게서 시작되고 회복되어야 될 사명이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지금 내 삶의 자리에서 여호와께 성결을 드러내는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모든 삶의 자리가 거룩하기에 오늘 나의 말과 행동, 사람들을 대하는 태도, 그리고 삶의 계획과 결정 모든 것들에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담아내는 참된 제사장, 참된 예배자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우리를 사랑해 주셔서 부족한 우리들에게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거룩한 제사장이 되고 또 우리의 모든 삶의 자리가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참된 영적인 예배가, 예배의 자리가 된다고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그 삶의 자리가 예배의 자리인 줄 알고 나의 말과 행동 그리고 나의 모든 계획과 결정 모든 것에 그리고 사람들이 대하는 모든 태도 가운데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담아낼 수 있도록, 그것을 드러낼 수 있도록 주여 오늘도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의 삶에 하나님께서 동행하여 주시고 모든 삶을 이끌어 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